음, 이 정도 설명을 드리고 한번 어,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지금 우리 어디죠? 유튜브 팀에도 질의응답을 한번 좀 해볼 거고요. 자, 우리 줌부터 먼저 질의응답을 한번, 아, 유튜브부터 한번 할게요. 이제 유튜브에서 질문한 것들을 보면 우리 김가은님께서 국제학교와 인큐베이팅 센터의 제일 큰 차이는 뭘까요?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전체가 리뉴젠 공동체입니다. 그중에 이 년 이상 되었고 실제 본부의 시스템을 좀 구현해서 다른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하고 있는 팀이 인큐베이팅 팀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무조건 인큐베이팅 팀이 상위 레벨에 있고 이제 세워진 팀은 다 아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안양 그레이스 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거기 디렉터 선교사님은 약 이 년 정도를 저희 본부에서 아예 계속 배우셨고 하느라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지만 본부의 시스템이 굉장히 잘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담 전화를 하시고 실제 방문을 하셔서 아이와 함께 방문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게 해서 트라이얼을 신청하십시오. 저희가 예전에 국제학교를 하면서 제가 이제 만든 제도가 트라이얼 제도인데 어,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대안학교는 와야 돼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위험 감수가 뭐냐면 이 아이들이 왔다가 적응을 못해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케이스가 발생하면 이 학생들은 굉장히 좀 어, 상황이 붕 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 하나는 여름, 겨울마다 캠프를 먼저 보내세요. 캠프를 먼저 보내서 적응을 하냐 못하냐, 아이가 할 수 있냐 없냐 이런 것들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캠프를 보내라고 하고, 근데 캠프 시즌을 놓쳤어. 그래서 우리 아이를 어떻게 이제 해야 될까 모르겠는 팀들, 저희가 트라이얼이라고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일반 학교에서도 체험 활동을 쓰고 그 이제 그 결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기관에다가 저희 아이가 트라이얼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해서 생활을 해보고 몇 공동체를 상담하다가 아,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면 트라이얼을 신청하셔서 생활을 해보시고 아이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정말 전적으로 우리 학생들과 부모님들을 위해서 만든 제도인데 본부나 이 센터 같은 경우는 왔다가 가버리면 사실은 오는 팀을 위해서, 오는 아이들을 위해서 일정을 새로 세팅을 하고 하는 수고로움이 있지만 어, 왔다가 그냥 적응 못해서 가는 아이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 군데 상담을 좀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 후에 어, 트라이얼을 신청하셔서 하는 게 좋고 여름, 겨울 캠프를 신청하셔서 한번 해보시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